여러분이 이십일 세기형 소비자로부터 신뢰를 얻고자 한다면 무엇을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주위를 돌아보면 사회, 경제, 정치, 문화, 교육 분야, 분야 등 거의 모든 분야에 질 낮은 컨텐츠 그리고 인물과 정보로 흘러 넘칩니다. 더 이상 역겨워 받아들이기도 못할 정도로 차고 넘칩니다. 하지만 우리가 지향하는 커머스, 유통은 다른 모습입니다. 이십일 세기형 소비자는 어떤 커머스를 원할까요? 안녕하세요. 유통9단 김앤커머스 대표 김영호입니다. 오늘은 이십일 세기 커머스는 인간 중심의 품격 커머스가 답이다 편입니다. 어, 저는 지난 삼십여 년간 전 세계 유명 기업과 유명 경영자 사례를 주로 연구했습니다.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많이 배우고 좋은 재능을 가진 사람들이 권력과 재물에 눈이 어두워 명예롭지 못한 삶을 사는 사례를 너무 많이 보았습니다. 또한 자신의 재능을 젊은 시절에 발견해서 많은 부와 명예를 얻은 젊은 탤런트나 연예인들이 비참한 노년을 보내는 경우도 많이 보았습니다. 반면에요, 멋진 인생, 품격 있는 인생을 살아온 사람들, 지혜로운 사람들은 나름의 규칙을 정해서 자신을 절제하고 통제에 강한 삶을 살았습니다. 앞으로 제가 예측컨대 의식주, 라이프 스타일 등 소비와 관련된 삶을 살아야 하는 도시 소비자는 나름 쇼핑의 원칙과 좋은 생활 습관을 가져야만 질 낮은 삶으로부터 탈출할 것임에 틀림없어 보입니다. 또한 품격 있는 소비와 할수록 즐거운 일을 병행해서 균형 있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야 할 것입니다. 결론을 미리 말씀드린다면 우리에게 진정 필요한 것은 품격입니다. 앞으로 전개되는 이십일 세기형 품격 있는 소비는 의식주 플러스 여가 방식으로 전반적으로 진행될 것이고, 이는 브랜드 가치보다 더 큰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품격 있는 소비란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알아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는 품격 있는 소비를 대표하는 삶으로 세 가지를 선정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슬로우 라이프. 두 번째, 미니멀 라이프. 마지막 세 번째는요, 무소유 라이프입니다.
이런 품격 있는 소비는 기성세대에서 진행되지는 않을 듯 싶고요. 제 생각에는 공유경제에 익숙한 젊은 이공삼공 세대를 중심으로 먼저 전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입니다. 소유라는 개념에서 벗어나서 공유와 체험이라고 하는 키워드에 더 친밀한 이들에게는 당연한 쇼핑 방식이 아닐까요? 미니멀 라이프와 체험이라고 하는 두 가지 이 키워드를 항상 기억해야 하는 세상입니다. 자, 이제부터 여러분도 자신만의 미니멀 라이프의 기준을 만들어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납을 위한 수납장까지도 필요 없는 정말 다이어트된 삶을 살아갈 수 있으리라 희망해 봅니다. 지금까지 눈에 보이는 집안의 제품군에 집중해서 비우기를 했다면요. 이제부터 인간관계도 심플하게 만들어 보시죠. 아는 사람은 많은데 정작 절친을 찾기 어렵다면 지금까지 불필요한 에스엔에스의 친구부터 정리하고요. 오프라인에서 알게 된 사람들도 조용히 자신의 삶에서 비껴가 보세요. 물건이며 인간관계 등 모든 것이 넘쳐나는 혼잡한 과잉의 시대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과감하게 정리해 보세요. 앞으로 공유경제가 점점 다가가는 글로벌 경제의 트렌드를 본다면 소유의 의미를 다시 해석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저는 지난 삼십여 년간 선진국 위주로 세계여행을 꾸준히 하면서 느낀 바가 있습니다. 선진국에서 먼저 진행되는 새로운 유통 트렌드와 소비 트렌드, 나아가 기술과 접목된 새로운 사회조차 모든 것이 인간 중심, 사용자 중심이라는 것, 점입니다. 무한 경쟁 시대이지만 그 속에서 사람의 존재를 절대 잊은 적이 없는 선진국의 인본사상, 이 인본사상은 늘 느끼지만 존경스럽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선진국은 옛것과 새것을 조화롭게 한 곳에 존재토록 도시를 만듭니다. 오래된 것이라고 없애는 것이 아니라 옛것을 통해서 미래의 새것을 알게 만드는 온고지신을 생활한다는 점입니다. 이상 유통9단 김영호의 이십일 세기 커머스는 인간 중심의 품격 커머스가 답이다 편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